네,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책방, 홍대 카페 본주에 있는 원테이블 북스토어 옛따 책방입니다. 네, 옛따를 찾은 책들, 지난 한 주간 옛따에는 어떤 책들이 오갔는지 한번 볼까요? <laughs> 네, 짜잔! 어우, 옛따가 애정하는 정치학자 하승우 선생님의 최신작이죠. 어, 최저임금 좀 아는 십 대. 어, 옛따 책 소개에서도 선보였던 책인데요. 까칠한 백수삼촌의 최저임금 명강의. 아, 정말 되게 쉬워요. 그래서 청소년, 어, 노동의 세계에 진입해 있는 혹은 곧 진입할 뭐 이런 알바하는 친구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주변에 있다면 꼭 먼저 읽고, 어른이 먼저 읽어야 됩니다. 어, 한번 읽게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어, 일하고 있는 청소년이 이 책을 보신다면 슬쩍 사장님이 <laughs> 볼 수 있는 곳에 슬쩍 놔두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풀빛에서 나왔습니다. 어, 격주 수요일마다 그, 신, 어, 그 애정하는 정치학자 하승우 선생님과 함께 신자유주의와 노동 미래, 미래에 대해서 사회과학 강독회를 열고 있잖아요. 어, 지난 시간에 그 기록되지 않은 노동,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치는 뭐 약프리카 아줌마라든지 뭐 톨게이트, 어, 에서 일하는 분들, 뭐, 뭐 청소노동자, 뭐 되게 다양한 어떤 우리가 굉장히 쉽게 마주치지만, 어, 노동자, 뭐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해보지 않았던 그런, 어, 분들에 대한 어떤 인터뷰 해가지고 구술 기록으로 만들어낸 책을 살펴봤었는데, 어, 그때, 어, 그 책과 이 책을 가지고 하승우 선생님이 고민하셨다고 해요. 어떤 책을 읽는 게 더 좋을까?
숨겨진 빈곤이라는 책입니다. 여성의 빈곤은 어디로부터 오는가? 어, 여성에 대한 이슈들이 굉장히 많은데 특히 이제 여성 노동, 빈곤과 연결된 어떤 여성 노동에 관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이제 설명해내고 있는지, 오, 보니까 이천십일 년에 와, 문체부 우수학술 도서로 선정됐던 책인데 제가 이제 알았네요. 정재원 선생님의 음, 이렇게 약간 어, 그런 것들 연구서, 연구서를 단행본으로 출판한 책입니다. 어, 꼭 한번 읽어보고 싶은데 어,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아, 내용이, 아니, 그, 글이. 음. 그리고 역시나 <laughs> 지정한 하승우 선생님이 어, 지난 주말에 맑스코뮤날레에 이렇게 참여를 하셔가지고 이제 주제 강연을 기조, 기조 발표했나 뭐 이렇게 발표를 하고 오셨어요. 음, 전환기의 한국사회 성장과 정체성의 정치를 넘어 갈무리에서 그때 나온 자료집을 이번엔 출판을 하셨던데 원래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이거 나온 건 처음 봤는데 그래서 아, 또 하승우 선생님의 팬으로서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는지 좀 보고 싶어서 어, 싶기도 하고 어떤 여기 한 번도 못 가봤거든요. 맑스코뮤날레. 그래서 어, 어떤 내용들이 담기는지 한번 그냥 책으로라도 한번 만나보자 싶어서 봤어요. 음, 하승우 선생님은 일부에 있네요. 녹색 자본주의인가 적색 성장주의인가 기후변화와 에너지 전환 시대의 변혁 전략에서 첫 번째 어, 경제성장주의와의 결별 없이 대안이 가능한가? 라는 음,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시고 있네요. 시간 나면 꼭 한번 보고 싶은 책이에요. 음, 이 책은 역시 <laughs> 일단은 애정하는 곳들이 좀 많습니다. 애정하는 출판사 시금치에서 좀 오래, 오래전이라고 해야 될까? 어, 몇 년에 나왔나? 이천십 년에 펴낸 책이네요. 땡큐 아메바 텃밭 농부를 위한 토양 먹이 그물 활용법이라는 책이에요. 어, 아시는 분 중에 이제 교육공동체 벗, 오늘의 교육이라는 격월간 교육전문 매체를 만들고 있는 곳의 사무국장님인데 그곳에서 이제 연동해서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교육농이라는 어, 그런 뭐랄까 프로젝트라고 해야 될까? 어떤 그런 일들을 벌이고 계셔요. 그래서 꽤 됐죠. 거기도 한 몇 년 계속 텃밭을 이제 임대해가지고 이제 교육농이니까 이제 어, 선생님이시기도 한 이제 조합원들하고 같이 이제 텃밭에 막 배추도 심고 무도 심고 막 이런 이런 것들 막 하고 계시는데 그거 하면서 한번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다 막 이렇게 추천해 주시는 그 현장에 옆에 있다가 <laughs> 얻은 책이에요. 선생님이 이 책 한번 보면 좋다고 제가 땅 한 평 없이 <laughs> 서울에 살고 있어서 음, 내가 이거를 활용할 이, 활용할 일이 있을까 싶지만 주변에 또 농사짓고 이러신 분들도 꽤 계시니까 그런 분들한테 슬쩍 보고 추천해주면 좋겠구나 막 이런 생각들이 들어요. 어, 뒤에 보니까 농부의 동업자는 미생물이라는 어, 카피가 있네요. 진짜 흙은 살아있고 활발히 움직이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네, 뭐 텃밭, 뭐 농사, 뭐 전업은 아니더라도 어떻게 뭐 주말 농장에도 이렇게 그런 쪽에 지향을 갖고 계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좀 더 촘촘히 읽게 되면 책 소개도 넣어볼게요. 그리고 월요일 아침마다 우리 다락방의 언니들과, 그냥 언니들 아니죠, 미친 언니들과 함께 어, 여성시를 읽고 있잖아요. 어, 요번 주에는 김혜순 선생님의 날개 환상통을 읽었는데 어, 내용이 많기도 하고 또 피어라 돼지라는 책이, 모기가 날라다녀. 어, 피어라 돼지라는 그 책, 그 시집이 더, 더 재밌다고 해가지고 이거 하고 한 주 더 하기로 했어요, 김혜순 선생님. 그래서 이 책 갖다 놓으면 팔리고 갖다 놓으면 팔리고 막 그래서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김혜순 시인의 날개 환상통이 있고요. 어, 지난번에 읽은 책이죠. 나는 아무것도 안하고 있다고 한다. 김사이 시인의 책인데 어, 참여하고 싶은데 못한 선생님이 예, 그러니까 신, 예약 신청을 하셨어요. 그리고 어떤 박스가 하나 있길래 이게 뭔가 하고 봤더니 아, 김사이 시인의 또 다른 책 반성하다 그만둔 날, 실천문학사인데 절판이 됐어요. 그래서 구할 수는 없었는데 알라딘 중고 매장을 뒤지다 보니까 이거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파는 책은 아니고 <laughs> 제가 이 책을 잘 읽어가지고 어, 이것보다 더 훌륭하다고 이야기되는 이 책. 근데 제목만 보면 아, 일러스트 북이라고 하나요? 그림 일기 같이 어, 제목만으로는 그렇게 이렇게 연결해서 약간 그림하고 같이 볼 수 있는 시집으로 다시 타, 태어나면 되게 좋겠다 라는 생각도 문득 들기도 했는데 어, 꼭 읽어보고 이거는 리뷰를 한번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거는 다음 주에 여성시 읽기 모임에서 읽게, 아, 다다음 주죠. 다, 다음 주에 읽게 될 박소란 시인의 심장에 가까운 말. 뭘까요? 따끔따끔 뜨끔뜨끔 막 그럴 것 같은 시집. 그리고 어, 저희 수요일마다 하고 있는 여성 작가가 쓴 에스에프 어, 소설 읽기 모임. <laughs> 어, 이제 모임 이름이 막 머리가 아파. <laughs> 아, 거기서 읽을 책은 아닌데 어, 지인 중에 에디토리얼 출판사의 이제 그 대표님을 또 알고 있어요. 일 인 출판사인데 얼마 전에 우리 한국 작가가 한국 작가들이 쓴 에스에프 단편선을 만드셨더라고요. 우리가 먼저 가볼게요. 유월 이일까지인가 지금 예스이십사하고 이제 독점 계약을 맺어가지고 지금 책을 얻을 수는 없는데 선생님께서 친히 방문해 주셔서 책을 선물해 주고 가셨어요. 아, 여기 보면 이렇게 사인도 있죠. 아직 팔지는 않고요. 아마 다음 주쯤에 <laughs> 됐다에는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연남동 기찻길 옆 원테이블 북스토어 옛따 책방 유미샘은 이곳에 터줏대감이 되어 광화식을 빛 <laughs> 기리기리 하면서 어, 아주 어, 그 <laughs> 따뜻한 글도 막 이렇게 적어주셔서 어, 너무 감사해요. 어, 에스에프 어, 아직 많이 촘촘하게 제대로 읽고 있지는 못하는데, 어, 한국 작 언니들도 이렇게 멋진 글들을 쓰는구나 하면서 단편집들에 막 매료되고 있는데, 아, 이런 책을 또 따, 따 하고 이제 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요. 책도 너무 예뻐요. 여기 막 그 트레이싱지라고 하잖아요. 그 표지가, 그 표지에 이렇게 싸개가 이렇게 벗겨지는 이런 책입니다. 네, 옛따에 들여놓으면 많이 주문해주세요. 그리고 요번 주에 읽게 될 책, 드디어 코니 윌리스 화재 감시원 읽게 됐고요. 어, 요번 주 다음 주 읽을 거예요. 어, 지금 에스에프 모임 멤버 지금 모집하고 있어요. 혹시 수요일, 어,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두 시간 정도 시작하게 어, 되는데, 아, 진행을 하는데요. 어, 이참에 한번 나도 껴보고 싶다 싶으신 분들 오세요. 다, 요번 주 다음 주는 화재 감시원 두 번에 나눠서 읽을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페북에서도 보고, 어, 이게 제 또 딸이 있으니까 확 눈에 들어왔던 제목이어서 구해다 놨는데요. 우리가 딸들에게 해줘야 말들, 우리 앞에 놓인 희망과 절망 사이에서 는 책이고요. 신뢰할 만한 출판사 오월의 봄에서 나왔어요. 여성들과 페미니즘들의 성취, 그리고 여전히 남아있는 문제와 새로운 직면할 문제 앞에서 앞선 여성들이 뒤에 올 여성들과 어떻게 손을 잡고 나아가야 할까라는, 어, 카피가 걸려 있네요. 멜리사 벤, 영국의 저널리스트이자 활동가가 몇 권의 책인가 봐요. 한번 꼭 읽고 저희 딸에게 무슨 말을 해줘야 할지 좀 정리를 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저 어, 핫, 요즘 굉장히 핫하게 떠오른다고 해야 되나? <laughs> 역시 오월의 봄에서 나왔고요. 지극히 문학적인 취향, 한국 문학의 성장성을 묻다. 오혜진 선생님이, 어, 지은 책인데요. 어, 요즘에 막 이렇게 언니들이 자꾸 이 책을 들여다보고 있어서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laughs> 책입니다. 어, 되게 재밌다고 해요. <laughs> 어, 네, 뭐 이미 이 책, 음, 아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아실 것 같고요. 이제부터는 팔릴 것 같은 책 코너. <laughs> 의외로 유쾌한 생물도감, 뭐 이상한 동물도감, 뭐 이런 것들, 이런 책들이 자꾸 은근슬쩍 나가가지고, 어, 이 책도 있길래 이것도 나갈까 해갖고 한번, 어, 들여다봤어요. 놀라운, 굉장한, 신기한, 알려지지 않았던 생물들의 숨겨진 모습 같이 파헤쳐봐요. 겉모습, 숨겨진 모습, 이렇게 뒤에 <laughs> 이런 것들이고, 그림톤 너무 재밌죠. <laughs> 네, 아우, 우리 아이 갖다 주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이것도 관계에 관련한 그런 책인가 해가지고 들여놓은 책이에요. 지금 당장 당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삭제해야 할 열 가지 이유. 아, 안 그래도 하도 이제 요즘에 에스엔에스 뭐, 뭐, 카톡, 뭐, 페이스북, 인스타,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정말 사람들하고 연결되기 되게 쉽기도 하고 접속하기 쉽기도 한데 한번 이제 접속하면은 헤어나기 되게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막 공황장애가 오기도 하고 막 이런 되게 힘들어 하시기도 하고 이런 분들 모습들도 많이 봤고, 저도 어, 한때 아, 공황 직전이었나? 막 싶게 아, 막 카톡이나 이렇게 알람이 이렇게 딱 뜨잖아요. 색깔이 막 다 지금은 다 이렇게 그 바탕화면에서 안 보이게 <laughs> 저리 집어 넣어놨는데, 어, 그런 어떤 에스엔에스에 대한 이야기들을 적어놨나? 좀 도움이 될, 될까? 뭐 이런 생각들이 들어서 한번 도움 좀 한번 받아볼까 싶어서 일단 드려놨어요. 지금 세계에 쉬운 감정만 증폭되고 있다. 우리는 좌편향이나 우편향이 아닌 하향 평준화되고 있다. 당신이 누르는 좋아요는 공감인가 자부인가? 실리콘밸리 과학자들은 왜 에스엔에스를 하지 않을까? 가상현실의 창시자 제런 러니어의 소셜미디어 진단. 오, 그, 오, 지은이가 꽤 권위, 권위라고 해야 될까? 꽤, 어, 그런 분인 것 같은데 아주 표지는 발랄하게 나와 있는 책입니다. 음, 궁금해요. 어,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짜잔. 무라카미 하루키 에세이 걸작선 나왔습니다. 뭐 말이 필요 없죠. 장수고양이의 비밀. <laughs> 아, 문학동네 이런 책들 참 잘 만들어요. 아, 또 애정하는 김미경 티비에서 나온 책이죠. 포노사피엔스. 어, 전 김미경 김미경 티비의 직원, 전 직원한테 사서 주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뜨는 것들 위에는 포노들이 있다. 새로운 부의 창출, 새로운 행동의 표준, 새로운 마켓의 중심. 이미 세상은 그들에게 정복당하고 있다. 어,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구 년, 오, 십일 년간 빅데이터에 기반한 신인류의 행동 양식과 소비 패턴. 이런 게 스마트폰이 낳은 신인류라는 부제가 붙어 있어요. 어, 빨리 봐야 되겠네. 어, 한국 사람이셨어요. 최재분 님이 지셨고, 두려움을 떨치고 새로운 시대로 나아가도 된다고 데이터가 말하고 있다. 오, 이런 빅데이터를 연구해서 정리해낸 책들은 그냥 한번 쓱 보기만 해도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음, 내가 그냥 감으로 이렇게 그냥 추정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어떤 근거, 뭐 이런 역할들도 해주시니까 좋은 것 같고요. 네, 까대기라는 만화책이 있어요. 아직, 어, 랩핑되어 있어서 내용은 아직 못 봤는데 궁금해서. 주-, 부제가 택배 상자 하나에 얽힌 수많은 이야기라는 부제가 들렸어요. 어, 표지가 택배 상자 위에 앉아서 쉬고 있다고 해야 되나? 멍 때리고 있는? 음, 청년이 하나 있죠. 보리 만화밥으로 나왔고 이종철 작가가 그렸어요. 택배는 사람들의 일상을 편리하게 하지만 그 뒤에는 고된 노동이 숨어 있다. 아, 이 얘기를 이걸 어떻게 풀었을까? 빨리 읽고 소개하고 싶은 책입니다. 아, 지난주에 옛따 책 소개에서 소개한 만화책이죠. 창비 만화책 기분이 없는 기분. 아, 구정인 만화인데 어, 이거를 책 소개를 올렸더니 선생님들이 막 어, 신청하셔가지고 <laughs> 예약 신청하셔가지고 몇 권 더 드려놨습니다. 옛따에 오시면 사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예전에 음, 자, 우울증 심연일기 추락, 또 애정하는 출판사 중에 하나인 이숲에서 나왔는데 어, 이 책을 어떤 선생님이 신청을 하셔가지고 두 권을 갖다 놨는데 두 권 다 금방 나와가지고 다시 재입고된 책이에요. 아, 그래픽 노블일 텐데 아, 아직 막 보기, 살펴보기도 전에 바로 사가지고 가셔가지고 내용을 아직 못 봤어요. 조만간 보고 <laughs> 리뷰를 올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지난주에 어, 이렇게 저렇게 조금씩 조금씩 사 모은 책들이고요. 이번 주에도 어저께도 또 <laughs> 질렀습니다. 어떤 책들이 나가는지 어, 작은 책방에 원테이블밖에 없는 곳에서 주인장은 도대체 어떤 책들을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갖다 놓는 걸까 궁금하신 분, 그리고 어, 옛따에서 한 번이라도 잘, 짧게라도 <laughs> 이렇게 어, 소개되었으면 좋겠는 그런 책들 있으시면 언제든 어, 가져다 주세요. 저자 사인본이나 뭐 기증본 같은 경우는 별도의 어, 자리를 좀 만들어야 되겠구나, 요즘에 그런 생각을 해요. 아, 그러면 이제 볼 수 있는 책, 그러니까 다 볼 수는 있는데 살 수는 없고 보기만 할 수 있는 책, 감질나겠죠. <laughs> 네, 오늘의 옛따를 찾은 책들 여기까지. 안녕.